행복, 유치한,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느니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에밀라드 빛 하늘이 환히 내다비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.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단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왔은 총총이 입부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거리 온 사람에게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붓겨 더욱더 어지상고 피어 헝그러진 안정의 꽃밭에서 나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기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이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거리운이여 그러면 안녕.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